안녕하세요, 한주먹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이제 대회장에서 만난 구독자분인데 어, 백 킬로그램가 넘는 체중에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두 달 만에 탄수화물 사이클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하시고 대회에 나오신 분이 있어서 그분의 성공 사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되게 이제 대회장 가서 놀란 게 뭐 저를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신 것도 되게 감사했지만 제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하시는 분이나 제 영상을 보고 탄수화물 사이클로 대회를 준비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. 근데 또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일, 이 위에 좋은 성적을 거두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정말 기분이 좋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말씀을 전해드릴 분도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이고요. 이분은 이제 그 저번 주 피트니스 스타에서 어슬레틱 모델 부분 이 위를 하셨고 novice 스포츠 모델 삼 드, 삼 위를 하셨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킬로그램 체중에서 이렇게, 어, 살이 많이 찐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시합 체중은 팔십이 킬로그램로, 다이어트 기간은 세 달이었는데 이 팔십이 킬로그램로 체중을 찍은 거는 두 달 만에 감량을 하셨다고 해요. 제가 알려둔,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이분은 하셔서 성공을 하셨다고 하는데, 어, 월, 화, 수 저탄을 이제 원래 알려드린 방법대로 가져가시고 목요일은 한식 위주로 한 끼를 일반식 배불리 많이 드셨다고 하고요. 일요, 일요일에는 치팅하는 날에는 먹고 싶은 거 다 먹었는데 시합 이 주 전부터는 치팅을 끊고 그때부터는 하루에 순수 탄수화물 양으로 백 그램씩을 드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음식물 그램수가 아니라 음식에 들어있는 순수 탄수화물 양으로 백 그램씩 맞춰서 이 주 전부터는 드셔서 하셨더니 시합날 컨디션도 좋고 어, 몸 바디 컨디션이 정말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운동은 하루에 한 시간씩 이 회를 하셨는데, 어, 이 분할로 하셨다고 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오전에는 가슴, 오후에는 등, 다음 날에는 오전에는 뭐 하체, 오후에는 어깨 뭐 이런 식으로 이 분할로 돌아가셨다고 하고, 어, 유산소는 웨이트 후에 사십 분씩 매일 타주셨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분은 이제 백 킬로그램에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하는데 목표 기간을 이제 삼 개월로 잡았는데 실질적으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감량한 기간은 한 두 달 만에 감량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방법은 똑같지만 또 감량되는 속도 차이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. 이분은 생각보다 좀 빨리 감량이 되신 것 같은데 그만큼 탄수화물 사이클의 식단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잘 평일날 지키신 분들은 이렇게 빨리도 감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탄수화물 사이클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감량을 하시고, 어, 대회 나가서 입상까지 하신 구독자분의 성공 사례를 들려드렸고요. 어, 탄수화물 사이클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.